왜? 그거 빨리 치우라고? 까미, 한 번밖에 안 쌌잖아. 까미야, 까미? 조금 이따 치워도 돼. 당장 치워야 돼? 아, 우리 까미 너무 깔끔 떠는 거 아니야? 까미? 빨리 치워줘. 엄마 치울게. 응가하고 싶어서 그래? 엄마 이쪽에다 치워둘게, 이렇게. 됐다. 됐다. 응가해. 응가해. 치웠지? 확인했어? 응가해. <laughs> 까미, 까미, 응가하고 싶어서 그랬어, 우리 애기가? 응? 까미, 이렇게 심각한 표정으로. 까미, 엄마 봐줘봐. 응가하고 싶어서 이렇게 치워달라고 보챘어? 어이구, 이뻐라. 어이구, 이렇게 든든한 뒤태. 응가했어. 아이, 잘했어. 엄마 치울게, 이제. 에휴, 뭐 거길 덮어? 모래를 덮어야지. 거기는 왜 덮어? 까미가 덮을 거야? 거기로? 아니, 거기만 덮으면 어떡하냐고. 모래를 덮어야지, 까미야. 바닥은 뭐하러 덮어? <laughs> 까미, 모래를 덮어야지. 바닥만 덮어?